해주잖아! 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동시동시 켰고요 여러분들. 당분간 좀 게임 못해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뭘 이렇게 되게 많이 줬다잉? 나 뭔지 모르지만 뭘 되게 많이 줬어. 뭘 줬을까? 나 서든 패스를 내가 지금 자, 저번 시즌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이거 엠피엑스 쓰리 이거, 이거 개사기, 개사기던데 형들? 요즘 나삼사, 나삼사는 잘 안 쓰지? 저거 쓰지? 개사기면 나도 좀 넣어, 넣어놓고 있을만한데? 이거 두 번, 이거 배치 두 판 본 거는 우리 형님들 그 킥형집에서 어제 그 대회 중계하기 전에 잠깐 할 거 없어갖고 두 판 실력 좀 보여달라고 해서 두 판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저번 시즌 금화로 배치 보는 거라 좀 어, 배치가 좀 잘 안 나와도 어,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든어택을 즐기시면서 에스피가 많이 부족하시다고요? 하지만 사기를 많이 당하셨다고요? 사기 없는 로켓 배송 가능한 사이트 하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이버에 아이템 땡스 검색하셔갖고 여기 사이트는 어떤 사이트냐, 회원가입을 하시고 여기 서든어택, 서든어택을 검색하시면 에스피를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어요. 뭐 여기 뭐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 일반인들끼리 거래하는 것보다 금액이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 오산입니다. 개인 거래를 할 시 사기를 많이 당하지만 이 사이트는 사기를 당할 수 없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차라리 싸게 사려다가 사기 당하지 마시고 여기 사이트로 바로 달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템 땡스! 오! 밴을 이제 다섯 개 밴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화콜 밴할래. 야야야! 아, 삼보급 창고는 캐리가 가능한 밴, 아, 상대가 밴했구나. 예. 아, 반갑습니다. 부탁해주세요 형님들. 자, 다운이고요. 야, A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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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야, A 살 때, A 살 때, 비 육십, A 살 때, 비 육십. 아예 안 듣네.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덕구야, 너랑 나랑 둘이 게임하고 있어. 너 나한테 뭐라고 하면 안 돼. 우리 둘이 해야 돼, 덕구야. 알겠지? 우리 밑에 인간 아니야.
우리가 이길 것 같아. 하영탄이 날아갑니다.
아이고.
해왕탄이 나가신다.
야, 이거 다 해. 야, 삐살 때도, 삐살 때도, 삐살 때도, 삐살 때도. 얘 뭐야, 얘네. 삐살 때야, 너, 야, 야, 야. 야, 삐살 따, 삐살 따, 삐살 다운이야, 일단. 야, 뒤치기 몰라? 야, 울베 오는 거 몰라. 울베로 오는 거 몰라.
먹혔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야, 덕구야, 네가 작업 쳐야 될 것 같아. 내가 설대 나오는 거 좀 볼게. 없어 거기? 내가 몸빵 해줄게 그냥. 어쩔 수 없다 이거. 오케이. 왼쪽에 무조건 하나 있을걸? 내가 왼쪽 나무 째줄게.
설대 찍어봐, 설대 찍어봐.
야야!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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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아! 야, 근데 나랑 덕구가 육 킬 육 킬, 영 킬 영 킬 일 킬은 뭐야? 야, B부대 B부대. 야, B부대 B부대 B부대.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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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빼봐, 장근이 형.
어, 서라고 뺄게. 서라고 뺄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디씨 보고 있어? 어, 야, 야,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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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배, 적배. 적배야. 안 나와도 돼. 덕구형 안 나와도 돼.
미션 성공.
좋아, 좋아. 에이케이 형 좋았어. 우리가 무조건 써 따줄게. B만, B로만 와.
Revenge shot.
언제 오는 거야?
해주잖아! 고생했어! 반갑다, 얘들아. 가보자.
동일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바로 차단. 저런 이제 산소 아까운 새끼 바로 차단. 에이코 다운이고, 에이코 다운이고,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나 씨발 이거 아 이거 뽑아놔야겠다 이거. 민도키 뽑아놔야겠다. 야, 설대는 없는 것 같아. B 설대. 야, B 있다, B 있다, B 있다. B 안에, B 안에 있다, B 안에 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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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떻게 잡았어 나.
헤드샷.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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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시스트.
Revenge shot.
나이스.
블루팀 승리.
얘들아, 나오는 것만 잡자 얘들아. 알겠냐? 야, 반지하 필. 반지하 저 그 일본어 필이야. 현천의 방들. 야, A 가면 돼, A 가면 돼, A 가면 돼, A 가면 돼, A 가면 돼. 바, 반자, 야, 반자, 반자 필이야. 반자, 야, 반자 필이야.
어시스트.
개방 개방. 야 개방도 야 개삼 개삼 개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계산 보고 있어.
어 뭐야?
예? 좆됐다 얘들아. 오 씨발. 야 너 어디야?
어, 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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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사도 다운이야 사도 다운이야.
예설해봐 예설해봐. 설 설.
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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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그렇지. 그러 그러 나이스.
야 저.
레드팀 승리.
장근아.
실패 페널티 비율. 오 나이스. 윈추, 윈체스터 기본 샷건으로 승리시야? 오케이 조졌다 이거. 이거잖아 윈체스터 이거. 이거예요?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예. 원코자 형님.
삼십 분 안에 성공 시 이십만 원임.
예? 야 개 해장인데? 야 그 닥치고 빨리 돌려야 되네.
아니다. 이렇게 봐야겠다.
B 보고 있긴 하지.
야 여기를 왜 노려?
B 보고 있어. 이렇게 보는데.
나 B 각.
반지하포. 천막이다 천막이 하나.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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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라플이 계산이고 스나가 안 보여.
피백이야?
어 몰라. 피백 피백. 삐아직 온 거 없는데? 야야 비방돌 비방돌.
뭐야?
아 개구 밑에.
야 삐롱 열려있고 스나가 삐롱 열려있고 삐개고 껴있어. 삐롱 스나가 열어놨고 삐개고 껴있어.
아다리 보시네.
야 애기고 갔다 애기고 갔다 애기고 갔다.
에이크 섰다. 이거 에이크 에이크 설하러 간 거야 이거 에이크 설하러 간 거야. 설하는 거 잡아.
잡아줄게 기다려봐.
설하는 거 잡아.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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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나 B야
필 필 필 필 필. 비쇼돼서 삐 머리까지 갔어. 피살 때 피살 때까지 갔어. 필이야 필. 왔던 자리 한 번 더 온다.
어, 설치지.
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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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살.
어차피 설, 설인데.
에이 삐 맞다니까요. 아! 아! 그렇지 좋아. 오 좋아. 그래 씨발.
아직도 째고 있어?
레드팀 승리.
조금만 더 늦게 나가지. 아쉬운데? 이거 할만해. 근데 얘네 어차피 무조건 지를 거야. 지르는 것만 먹자 형들.
쌀방 일단
야야 에이롱 투수 나왔다. 에이롱 투수 나왔어. 좌박이랑 에이롱 나와있어.
쌀방패 쌀방패.
빼 빼 빼 빼. 한 발 쏴.
뭐 이상한 총인데 저거?
최소 한 발 쏴.
필이야 필 필 필 필. 아유 베란다 왔다.
아유.
공고 다운이야.
어, 일단 롱 안 보이고.
아 인부했다. 위치 인부했어. 아 까비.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아 미션이 하필 왜 씨발 배치 때 미션 걸려가지고. 아, 아 이거 배치 끝나고 미션 받을걸. 마스터는 받았겠다. 아 야 내가 먼저 못 박아줄게. 와봐.
어, 나 멀어.
돈 가자. 야야야 샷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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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 예 은찬 형님 이십만 원입니다.
탄이 설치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오오오오오오오오. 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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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이거 씨 총 족같은 총. 야야 삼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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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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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야 B 없는 거 같은데 이거 B 가면 될 거 같은데 밍크 형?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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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중계 B nice. 이거 에이설 때다 이거 에이설 때다. 어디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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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다리 장미 다리 장미 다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피육 피육 피육. 형 중계로 중계로 민크 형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거기.
여기 와?
어 걸로 와. 이십오 초까지 안 오면 좀 생각해야 돼. 딴 데로 오는 거. 한번 클리어 시켜보던가. 필이야. 그렇지.
아니
이기기만 해도 이십만 원이야?
아 형 관심 꺼. 나한테 왜 그래?
형님 키와 몸무게가
인성이 왜 그래?
키 백육십오, 몸무게는 비밀. 나는 공주니까.
이 사운드 이 사운드.
First kill.
어? 뺐다. 삼거리네 뺐네.
어 여기 어 이거 중계 조심해봐. 중계 조심해봐 이거.
아 씨. Y빵 피사시. 아 피사 피사.
와인?
어 Y빵 입고 피사 피사. 어? 야 피사 있는데? 야 피사 있어?
다 필이야 다 필이야 다 필이야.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뭐나 없어 뭐나 없어 뭐나 없어 얘들아 뭐나 없어.
야 장미 둘 온다. 장미 둘.
아씨 좆됐네 이거.
야 얘네 머나 안 오는데 그냥 머나 먹고 터널 쪽으로 그냥 막자. 울베에서 막자.
기다려봐. 다 잡아줄게. 기다려봐.
나이스!
딱 기다려.
야 터널클 터널클 터널클.
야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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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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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나 운전.
터널! 나이스! 야 이거 시장 전진 가지 말자.
삐설 때.
민크 돌아왔어.
시장 시장
삐설 때 삐설 때.
삐다 이거.
씨발! 장비 다운 장비 다운 장비 다운!
삐설 때 삐설 때 삐설 때.
무조건 삐야 무조건 삐야.
삐삐삐삐삐삐.
에너지 다운.
얘 삐설 때야 얘 삐설 때 얘도 삐설 때야. 얘도 삐설 때 아니었어.
삐설 때 라스트 삐설 때래.
나이스 형들! Mission clear. Mission clear. 아 자꾸 따라다녀 얘. 좀 가봐 나선우. 야! 야, 야, 애, 누나! 누나 나 봐봐! 누나 나 갇혔어! 학철이 누나 나 갇혔어! 씨발 얘네가 나 가뒀어! 나 보지 말라고.